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할렐루야 성도님들, Leena's Bible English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 리나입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7장 56절과 57절 말씀을 함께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55절 말씀 같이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ut Stephen, full of the Holy Spirit, looked up to heaven. 자, 하지만 Stephen, 자, 스데반이죠. Full of the Holy Spirit. 근데 이 스데반은 full of the Holy Spirit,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스데반이 looked up to heaven. 자, look up to 하면은 우러러보다, 존경하다라는 의미로도 네, 사용이 가능한데요. 여기서는 사실 이제 heaven이니까 뭐 존경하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그냥 정말 말 그대로 literally 올려다보다, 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하늘을 우러러, 하늘을 올려다 보면서 saw the glory of God. Saw는 see, 보다라는 단어의 과거 형태죠. 보았어요. 무엇을 보았냐면요. The glory of God. Glory는 영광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And Jesus standing at the right hand of God. 그리고 Jesus, 예수님께서 standing at the right hand of God. Stand at 하면 어디 어디에 서다라는 의미죠. 근데 이 right hand, right hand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라는 의미인데 이 right hand라는 표현이 이전에도 몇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오른손이 아니라 네, 우편. 네. Hand도 손이라는 의미 외에도 네, 방향을 나타내는 우편, 뭐 좌편 어느 쪽 이런 걸 나타내는 의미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 right도 뭐 옳다 그르다 할 때 그 옳은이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되지만 왼쪽 오른쪽 할 때 그 오른쪽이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 하나님의 우편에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는 게 가장 자연스럽겠죠. 그러면 오늘 배울 56절과 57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ook, he said, I see heaven open and the Son of Man standing at the right hand of God. At this, they covered their ears, and yelling at the top of their voices, they all rushed at him.
자, look, he said. 보아라, 보라. 이렇게 명령형이죠. 그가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의 그는 스테반이겠고요. I see heaven open. 자, heaven, 하늘이 open, 열리는 것. 네, 그쵸. 하늘이 열리는 것과 그 다음에 the Son of Man. 여기서도 또 대문자로 사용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아들, 즉 인자죠. 인자. 근데 대문자니까 이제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겠죠. 그래서 그 인자가 standing at the right hand of God. 저희 방금 방금 전에 복습했던 내용에 나왔던 그 표현이 또 그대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이제 본다. 내가 지금 보고 있다. 보인다. 라는 의미죠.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이 보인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스데반이. At this, 자, at this, 이에 they covered their ears. 자, 그들은 cover, cover는 무언가를 가리다 라는 의미도 있고요. 뭐 덮는 것도 cover라고 하고요. 근데 여기서는 귀잖아요. Their ears, 그러니까 귀를 이렇게 가리는 거니까 귀를 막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at this, 이 이야기를 듣고 그들은 그들의 귀를 막고 그 다음에 yelling at the top of their voices. Yell, yell은 소리를 막 지르는 거예요. 소리를 지르다, 고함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막 큰 소리를 내면서 근데 at the top of their voices. 자, voice라는 단어는 목소리죠. 근데 top은 굉장히 이제 높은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낼 수 있는 최대한의 목소리를 냈다. 즉 목청껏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Top of their voices 하면은 top of one's voice 하면은 목청껏. 그래서 목청껏 소리를 막 지르면서 they all rushed at him. 그들이 모두 rush at 하면 어딘가에 이제 돌진하다, 급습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스테반을 향해서 막 돌진을 한 거예요. 달려든 거죠. 네. 그러면 이 56절과 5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listen and repeat after me. Look, he said. I see heaven open and the Son of Man standing at the right hand of God. At this, they covered their ears, and yelling at the top of their voices, they all rushed at him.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Look, he said. I see heaven open and the Son of Man standing at the right hand of God. At this, they covered their ears, and yelling at the top of their voices, they all rushed at him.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들 복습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heaven. Heaven은 천국 또는 하늘이라는 의미였죠. 그 다음에 stand at, 어디 어디에 서다. Right hand는 오른쪽, 우편. 네, 이런 의미였고요. 그 다음에 cover, cover, 가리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덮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yell 하면은 소리를 지르다, 고함치다. 네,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였고, top of one's voice 하면은 목청껏, 그러니까 가장 크게 이제 소리를 지른다라고 할 때 보통 이제 top of one's voice라는 이 표현이 함께 사용이 되니까 요거는 묶어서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rush at 하면 어딘가에 돌진하다, 급습하다, 달려들다 이런 의미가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네, 오늘 배운 내용들도 잊지 않도록 꼭 복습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은혜의 빛, 은혜의 빛, 진리의 말씀 GNTC TV.